이번에는 특정 surface의 edge를 다른 surface의 edge에 연속성을 가지고 만나도록 할 때 이용할 수 있는 명령인 Match Surface라는 명령에 대해서 살펴보겠습니다. 아주 중요한 명령으로 자주 사용되는 명령입니다. 먼저 간단히 surface를 한번 만들어 보겠습니다. Corner to corner, 클릭, 클릭. 좀 너무 적은데 right 클릭하고 클릭 한 이 정도로 클릭을 해주겠습니다. 그리고 좀 줄여갖고 또 right 클릭하고 요거보다 좀 적게 클릭 이 정도 해주겠습니다. 얘를 조금만 좀 이쪽으로 옮겨주겠습니다. 이렇게 해주고 좀 같은 평면상에 있는데 얘를 아, 좀만 내려주겠습니다. 밑으로 이렇게 이렇게 내려주면은 여기 right 클릭 해주겠습니다. 그럼 전체 다 보이는데 이런 식으로 좀 내려와 있는 상태입니다. 좀만 더 이렇게 내려주겠습니다. 여기서 보면 이쪽과 여기 이 정도 차이가 나 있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근데 얘하고 얘를 연결을 해주고 싶습니다. 이쪽 엣지를 늘려갖고 이쪽으로 연결해 주고 싶다. 그것이 가능한데 기존에 두 개의 커브를 연결할 때 이용할 수 있는 명령들을 보면 surface에 보면 뭐 Blend Surface, Blend Surface도 있고 또 Fillet Surface나 Chamfer Surface 같은 경우도 두 개의 surface를 연결해 줄 때 이용합니다. 물론 Connect Surface도 그런데 근데 조금 전에 살펴본 명령들은 전부 다 두 개의 surface를 이어주는 중간 매개체 역할을 하는 surface를 만들어줬습니다. 그런데 이제 이용하려고 하는 surface의 Surface Edit Tool에 있는 이 Match란 tool, 이 Match Surface라는 tool은 두 개의 surface를 가지고서 하나의 surface의 edge를 늘려갖고 다른 surface에 연결을 해줍니다. 즉 새로운 surface를 만들어주는 것이 아니고 기존의 surface의 edge를 늘려줘갖고 다른 surface에 만나도록 할 때 이용할 수 있는 명령입니다. 한번 보겠습니다. 어떤 식으로 가능한지. Surface 메뉴에서 Surface Edit Tool로 가갖고 매치 선택합니다. 매치를 선택하고 여기 보면은 Untrim된 surface를 선택하라고 합니다. 변경하고 싶은 변경하고 싶은 trim되지 않은 surface edge를 선택하라고 합니다. 이쪽 surface edge를 늘려갖고 얘하고 부드럽게 만나도록 하겠습니다. 그렇게 하기 위해서 이쪽 surface의 edge를 클릭합니다. 다시 Cancel하고 right click하게 해주겠습니다. 이쪽 surface edge를 이쪽에다 연결해 줄 건데 이쪽 edge를 선택할 때 이쪽 또는 이쪽 양쪽 방향 끝인데 같은 쪽 방향을 선택해 줘야 합니다. 얘를 클릭하겠습니다. 이번엔 매치시켜줄 segment를 선택하라고 합니다. 또 다른 surface에서 edge, 얘하고 연결된 edge를 클릭하는데 이쪽 edge하고 연결해 줄 겁니다. 근데 이쪽 edge도 이쪽 끝과 저쪽 끝인데 여기에서는 이쪽 방향 끝을 선택했으니까 여기서도 이쪽 방향 끝을 선택해 주는 것이 좋습니다. 이렇게 하고 다른 것들은 건들지 않고 그냥 right click 해주겠습니다. 그러면 이제 대충 형태가 나타납니다. 어, 왜 이쪽 edge가 이렇게 연결돼야 되는데 이런 식으로 되냐? 예, 처음 보시는 분들은 여기 여기서부터 시작해갖고 이렇게 나가야 되지 않겠냐 이렇게 생각하실 수 있는데 그렇게 되는 것이 아니고 이제 한번 옵션을 보겠습니다. 이쪽 surface와 이쪽 surface의 edge를 서로 연결해 주는데 포지션으로 연결해주면 여기 만난 부분이 각이 집니다. 각이 지고 Tangency 좀 부드럽게, curvature 좀 더 부드럽게. 물론 이쪽도 마찬가지입니다. 포지션이면은 양쪽 다 포지션으로 tangency일 때 curvature 같이 바뀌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네, curvature를 하겠습니다. 그리고 여기 Preserve Other End는 대부분 이 포지션을 선택해 주면 되는데 이쪽 edge를 선택해갖고 이쪽 surface를 변경해갖고 이쪽 surface와 연결을 해주는 겁니다. 다시 한번 정리를 해주면 이 Match Surface라는 명령, 처음 선택한 edge가 속하는 surface를 그 다음에 선택한 edge가 있는 surface와 연결해갖고 연결해갖고 surface를 만들어주는데 기존의 surface가 변경되는 겁니다. 새로 나타난 것이 아니고 Preserve Other End 하면 원래 이쪽 edge를 선택했는데 반대편 edge가 새롭게 surface를 변경하면서 이쪽이 변경되길 원하면은 tangency나 curvature를 변경되길 원하면 여기를 지정해줍니다. 그러면 이 끝부분이 이렇게 좀 쭉 none일 때 한번 보겠습니다. None일 땐 이렇게 되는데 포지션을 하면 이 끝에 편, 끝에 쪽 edge가 그대로 원래 값을 유지합니다. None을 하면 이렇게 완전히 바뀌어버립니다. 얘가 붕 떠갖고 여기 가서 붙어버립니다.
원래 이 surface에서 이쪽 edge가 늘어나서 연결되려고 했는데 Preserve other end입니다. 선택한 엣지의 반대편에 있는 엣지들을 어떻게 처리할 거냐? 포지션을 유지하도록, 원래 엣지가 원래 자리에 있도록 포지션을 유지하도록 여기 포지션 체크하거나 tangency 좀 이렇게 부드럽게 연결되거나 curvature 이렇게 이쪽이 아니고 이쪽에서의 위치를 어떤 형태를 유지해 주고자 할 때 여기를 설정을 해줄 수 있습니다. 그리고 좀 옵션들이 많은데 일단 여기 한번 잠깐 이렇게 하고 오케이 하겠습니다. 그러면 기존의 거 이쪽에 있던 건 없어지면서 이쪽에 있던 surface가 변경돼서 이런 식으로 연결이 됩니다. 이런 식으로 변경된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컨트롤 G, 다시 surface, surface에서 이렇게 갈 수도 있지만 또 이쪽으로 와서도 가능합니다. 여기 Surface tool에서 여기 Match Surface라면요. 이 아이콘들을 잘 보시면 여기 한번 보겠습니다. Blend Surface 같은 경우 흰색 면, 흰색 면이 있고 사이에 파란색 면이 새로 생깁니다. Match Surface 같은 경우는 흰색 면과 흰색 면이 있었는데 흰색 면이 한쪽 면이 파란색으로 바뀌게 되면서 파란색과 흰색 면 두 개만 남습니다. 이거 아이콘만 보고도 좀 차이점을 이해하실 수 있는데 다시 Match Surface를 선택합니다. 이쪽에 있는 surface의 edge, 이쪽 edge를 늘려서 이쪽에 있는 surface에 이쪽과 연결해 줘야겠다. 클릭합니다. 다시 한번 Right click. Match Surface의 개념은 이쪽에 있는 surface에 이쪽 edge를 늘려주고 싶다. 이쪽에 있는 surface에 이쪽 edge를 늘려서 이쪽과 연결하고 싶다. 그러면 이쪽 edge, edge를 선택할 때 이쪽 끝이냐 이쪽 끝이냐 방향을 정해야 합니다. 그런 후에는 바로 매치시켜줄 segment를 선택하라고 합니다. 이 엣지가 이쪽 surface에 이 엣지와 연결되게 하고 싶다. 아니면 이쪽과 연결되게 하고 싶다. 그럼 이쪽을 클릭해주면 됩니다. 이쪽하고 연결되게 하고 싶은데 엣지는 이쪽 끝방향도 있고 이쪽 끝방향도 있습니다. 여기서 이쪽 끝방향을 클릭했으니까 여기 클릭해줍니다. Right click. 그리고 right click 해주겠습니다. 여기 보면 다 봤던 옵션들입니다. Auto chain 할 거냐 뭐 안 할 거냐, Chain continuity right click합니다. 근데 중요한 건 이제 여기 옵션입니다.
이 continuity, 이 surface를 이쪽에다가 늘려갖고 연결시켜 줄 건데, surface의 연속성을 여기 이쪽과 이쪽 surface가 연결되는 부분, 이쪽과 이쪽 연결되는 부분을 포지션으로 연결해 줄 거냐, tangency로 연결해 줄 거냐, curvature로 연결해 줄 거냐 지정할 수 있고, 이쪽이 이쪽 가서 달라붙으면서 이쪽이 변경될 수 있습니다. 끝쪽 이 엣지의 반대 방향, 이 반대 방향이 원래 포지션을 그대로 유지하게 둘 거다. 그럼 포지션을 해주고 약간 tangency하게 변경시켜 주겠다. curvature하게 변경시켜 주겠다. 그냥 none을 해주면 그냥 붕 떠갖고 전체 가서 딱 달라붙습니다. 포지션 해주고, 그리고 이제 또 이제 요 밑에 옵션 여기 보면은 얘하고 얘하고 얘가 이쪽 엣지 길이가 이쪽 엣지보다 더 길었습니다. 여기를 체크해주면 요 길이를 유지해줍니다. 요 길이만큼 가서 달라붙습니다. Match edge by 가장 가까운 포인트에 의해서 엣지들을 연결해줘라. 그럼 가장 가까운 포인트끼리 연결해줍니다. 여기서 이쪽이 아니고 여기서 이렇게 여기를 해제해주면 이쪽 엣지와 이쪽 엣지의 크기를 자동으로 맞춰줍니다. 여기를 체크해주면 원래 엣지 길이를 유지한 채로 쭉 가서 달라붙고, Average surface는 뭐냐? 지금 이 상태에서는 이쪽 surface는 전혀 변화가 없고 이쪽 surface만 이렇게 변경돼 갖고 이쪽에 딱 연결되게 됩니다. 근데 average surface라면 얘도 좀 변경되고 얘도 좀 변경되라, 그렇게 됩니다. 여기 꺼줍니다. 그러면 얘도 변경되고 얘도 변경돼 갖고 중간 지점에서 만나라는 얘기입니다. 얘를 해제해주면 얘만 변경돼서 이쪽에 가서 달라붙고, Average surface 차이점 이해하실 거라 믿고, 그리고 여기는 isocurve의 방향을 수정하는 건데 뭐 조금씩 달라질 수 있습니다. 그때그때 옵션을 이렇게 체크해 주시고 오케이 하겠습니다. 그럼 이런 식으로 연결됩니다. 컨트롤 체크. 이번에는 얘를 잠깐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지금 surface가 여기 끝에서부터 너무 많이 변경되니까 헷갈릴 수가 있는데 얘를 얘를 잠깐 이렇게 클릭해 보겠습니다. 컨트롤 포인트가 하나, 둘, 이쪽으로 하나, 둘. 여기가 degree가 일, 이쪽도 degree가 일입니다. 컨트롤 포인트 수를 한번 늘린 다음에 한번 붙여보겠습니다.
Control point 수를 조절해야겠다. 그럼 커브든 surface든 control point 조절하고 싶다. 그러면 rebuild를 이용합니다. 아, change degree를 위해서 이용했을 텐데 더 좋은 건 rebuild입니다. 지금 U하고 V 포인트 수가 두 개씩입니다. 기존에. 근데 여덟 개 정도씩 늘려주고 degree는 삼 정도 부드럽게 해주겠습니다. Delete input. 오케이. 이제 얘 한번 보겠습니다. Control point 많이 늘었습니다. 이제 얘를 수정하게 되면 좀 부드럽게 수정할 수 있습니다. 이 상태에서 다시 한번 좀 부드럽게 연결되는 걸 보여주기 위한 겁니다. Surface, Surface Edit Tool, Match. Match Curve란 명령하고 Match Surface란 명령 아주 중요합니다. 지금 사용하고 있는, 보여주고 있는 명령이. 얘를 잠시 항상 선택할 때 right click 한쪽 끝방향 얘를 클릭하고 얘가 늘어나갖고 이쪽 surface에 이쪽 엣지에 연결되라 right click 딱 달라붙습니다. 이제는 이 surface가 이전에는 이 control point가 적었을 때 여기서부터 이렇게 나가는데 이 중간 정도부터 나가는 걸 볼 수 있습니다. 그만 control point 수가 많기 때문입니다. Curvature하게 연결되고 포지션을 유지하고 한번 tangency를 해보겠습니다. 뭐 별 차이가 없습니다. 워낙 control point 수가 많으니까 중간에서 control point 수가 이 curvature를 연결해 주는데 충분한 숫자를 유지해 주기 때문에 뒤에 변경 안 됩니다. 포지션 해주고 average 여기로 할 거냐, 여기는 control point가 두 개밖에 없으니까 뒤까지 쫙 변경됩니다. Average 하지 않고 그래서 보면은 오케이 하겠습니다. 이제는 여기 직선 이 형태를 유지하다가 이렇게 곡선으로 쭉 바뀌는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Match Surface란 명령 이런데 잠깐 보면은 이렇게 Multi Match란 것도 있습니다. 한번 클릭해 보겠습니다. 이쪽 연결하고 또 여기 연결할 수 있는데 이 옵션은 right click해 보겠습니다. 그럼 이 Multi Match란 것이 있습니다. 얘를 클릭해주고 작업하면 됩니다. 기타 여기 보면은 다양한 옵션들이 있습니다. Continuity, 뭐 Preserve Other End 어떤 식으로 달라지는지 한번 이 옵션들을 꼭 살펴보시기 바랍니다.